난 동동이. 냥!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화강변에 소풍을 왔어요.
와!
<laughs> 맛있는 거 많이 들고 왔네요. 앞에 뭐예요 이건?
네, 라면도 있어요.
라면도 있고 허니버터칩도 있고 유부초밥도 있고 짜장면도 있고.
허니버터칩도 있고, 유부초밥도 있고, 짜장면도 있고.
와, 많다. 자, 맛있게 먹어봅시다.
네.
사 분 됐나 벌써?
응, 벌써 지났지.
섞으면 되잖아.
응,
나 이거 먹고 싶다.
국물 있는 거 좀 더 놔둬야 되지 않나? 둘 다 먹자.
응, 둘 다 먹어. 너무 퍼지면 맛없지.
이건 영은이 걸로 먹자.
응?
이건 아직 좀 더 놔둬야겠다. 이건 아직 덜 퍼졌다, 영은아. 이거는 딱딱해. 이건, 이거 조금만 놔둬.
엄마, 물티슈 주면 안 돼?
좀 줄게.
맛있어.
맛있어?
어, 응. 음, 맛있어. 응, 맛있겠다.
여기 있는데 이거 먹으면 되지.
아, 이거 한, 이거만 딱 먹어.
한 입만, 어, 맛만 보고.
응, 먹어, 먹어. 야, 나 이, 여기, 여기, 이거 접, 이거
맛있나요?
맛있어요.
우와.
완전 맛있어.
접어서 먹을 거야?
<laughs>
어, 먹, 잡아서 먹을 거야.
접어서 먹을 거야?
이것도 먹을 거야.
한 개만 접으면 되나?
응. 잡아. 어떻게 했더라?
응, 반을 접고.
아, 맞다. 반 접고. 나, 기억나. 또 반을 접어야 돼.
맞아. 응, 그러면 끝.
그 다음에, 끝이 아니지. 이거 버려야지.
응, 맞아.
그래야지 끝이지.
맞아.
왜?
덜 익었을 것 같더라.
응.
이렇게 빨리 갔어, 그거.
어? 아, 됐을 거라 하길래.
짜장면 먹으면 빨리 된다.
근데 조금 있으면 또 분다.
짜장이니까.
밥도 같이 먹고. 밥도 여기 찍어 먹어보세요.
익었는데?
어떻게?
익었는데 괜찮은데?
우와.
아니야. 이거 딱딱해, 딱딱해.
음. 음. 먹고 더 먹어요. 많이, 많이 더 마.
알겠어.
줘봐.
잠시만.
음.
어, 뭔가 좀 그렇네.
음, 됐다.
아!
아,
뜨거.
어떻게 먹어봐라고?
어, 차고.
어떻게 먹어봐라고?
응?
어떻게 먹어봐? 오! 두 개가 되네.
찍어, 여기 찍어. 국물. 어.
맛있겠다.
어.
<laughs>
맛있죠? <laughs>
오! 따봉!
짜봉!
응?
저런 걸 좀 많이 놔두는 게 괜찮겠다.
그치.
군데군데. 좀 돈 들어서 그러나? 저거 있으면 이거 없어도 되니까.
아니야. 아니야.
서로, 서로 뭐 비킬 나름. 영훈아, 얘기해. <laughs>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되지. <laughs> 나 해야지.
<laughs>
<laughs> 자연스럽게 찍으면 되지. 그리고 음악, 배경음악 깔면 되지. 이렇게 틀어놓고 이렇게 먹으면 되지. <laughs>
조금만.
너무 덥고 힘들어. 목말라요. 카페 가고 싶은데요.
아, 저도 뭐, 이제 갈까요?
돌아갈래요?
응, 돌아갑시다.
어떻게 볼 게 없겠죠?
응.
예, 아, 너무,
엄마, 귀걸이 조금만 기다려주면.
아, 이건 찍지 마세요, 그러면.
아, 내가 그럼 이렇게 하고 있어.
그렇게 위험해요.
아니, 내가 할 수 있다니까요.
걸어간다고요?
네.
어디 가는데요?
아니, 다시 돌아가자고요.
그래요?
갑시다. 좀 이따가 탈게요.
밖에 솜사탕 못 팔고 하는 데 있는데 구경 가볼래요? 근데 지갑을 안 갖고 왔어요.
네. 아, 괜찮아. 안 사도 돼.
그래도 돼요? 어, 웬일이야, 착하시네요.
음, 너무 햇빛이.
너무 힘들어, 그쵸? 역시 아까 그늘이 천국이 지옥이에요, 지옥.
근데 어디로 가요? 어, 아니, 저 어제도 지옥이었더니 오늘도 지옥이네.
어, 지옥이었어요.
아!
아, 지옥이야, 빨리.
아, 지옥이었어요. 괜히 왔어요!
그러게요.
와!
지옥이었어요, 여기는.
아, 여러분, 여기 지옥이었습니다.
다시 우리 자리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지옥이었어요. 가서 음료수를 다시 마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디서 마셔야 돼?
<laughs> 지옥이에요.
아니, <laughs> 잠시만.
너무 더워서 씨도 안 마려워요.
어?
너무 더워서 씨도 마렵잖아요.
여러분, 카메라에 물 뿌릴 것 같아요. 미, 밑에 좀 보고 가겠습니다.
너무 흘리지 마세요. 어, 얼굴이 익을 것 같아요. 녹아서 없어질 것 같아요.
아니, 김문정은 지금 땀 뻘뻘 흘린 것 같은데.
어, 그럴 것 같아요.
아니.
저기요. 어, 너무 더운데요, 저기 혹시? 예쁜 카페 가서 케이크로 당 충전하고 싶지 않아요?
아, 어, 진짜, 아우.
땀 났어? 보자.
끝났습니다.
어떡해요, <laughs> 영희 씨.
아! 아, 어디든지 땀이 나!
어떡하실 거예요? 아, 햇빛이 너무 뜨겁네요.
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러게요. 아빠 혼자 저기 있는 저기가 천국이었어요.
천국이 아니고 지옥이네.
지옥이에요.
아니요, 지옥이네.
이제 올여름 우리 어떻게 해야?
완전 지옥.
여름에 진짜 덥겠다. 아, 어떡하냐.
아, 여러분, 이러면 어떡해. 아, 나 그럼 반, 반바지 입어야지. 그럼 이렇게 못 입지. 음, 아빠 시원하겠다.
음.
아빠 좋겠다.
석남동에 왔습니다.
와.
석남동을 재밌는 구경을 많이 하고 갈게요.
와플도 먹을 거예요.
와플도 먹는다고요?
네.
우와, let's go!
저녁 뭐 먹을래? 어?
어? 해주는 대로 먹는 거지 뭐.
집에 된장찌개 남은 거?
음, 그래, 보고.
영원이는 뭐 해주지?
응? 응. 아니, 왜? 봐봐봐.
그렇게 맨날 이렇게 놔두면.
<laughs> 치우기 귀찮은가 보다.
그래서 안에 치우지.
돈이 있는데요.
소파다, 소파.
응? 가보고 싶나?
소파 진짜 아니,
신기하지 않나, 맞지? 안 망하고 계속 있는 게.
안에서 담배 피울 수 있고 그런 거 아니야, 혹시?
어?
담배 피울 수 있고 그런 거 아니야, 혹시?
그럴 수도. 뭐 했어요?
아, 돈, 돈, 돈이 없어졌어요.
어? 오백 원짜리는?
없어졌어.
에이. 오백 원짜리 이거 잊어버렸다.
아, 근데 그거 돈이 있어.
아까 계속 꺼내갖고 하고 하더만, 아깝게.
에이. 돈이 얼마나 큰, 큰 돈인데, 그거.
야, 아, 네.
장난감도 살 수 있는 돈인데. 뽑기도 할 수 있는 돈을.
어, 이럴 수가. 돈을 잃어버리다니.
당신
섞인 그 음성 이제라도 나에게 찾아와 무슨 말 좀 해봐. 아무런 설명도 듣지 못하고 난
약간 구십 년대 초반.
라이브 갖고 있나 보다.
이대로
어,
너를 잊을 수 없어.
노래 잘하네.
노래 좋네.
걸음을
자기 노래 아닌데.
어?
자기 노래 아니야.
멈추어 나를 돌아봐.
아, 자기 노래 아니야?
내 사랑은
아, 이게 지금.
아,
이렇게 허무해.
저건 뭐야? 저거 뭐야?
없는 시를 쓰는 건가.
와.
그냥 우리 그렇게
와. 가자. 가자.
노래
아빠 이거 멋있. 아빠야.
아니야, 여기 핸드폰 케이스.